대부분의 사람들이 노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죠. 현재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월평균 칠십만 원 안팎의 연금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통계에 따르면 노후의 일 인 최소 생계비는 약 백이십사만 원인데 칠십만 원도 안 되는 연금을 받았다고 하니까 최소 생활비에도 한참 못 미치는 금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돈으로 사람답게 살 수가 있을까요? 간신히 숨만 붙이고 살아야 되겠죠. 은퇴 후에 매달 생활비가 얼마나 필요할지, 또 어디서 그 돈이 나올지 제대로 계산해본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노후 준비는요, 살다가 보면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 돈 벌기 시작할 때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막연하게 국민연금이랑 퇴직금이면 되겠지 하고 생각 없이 살아간다면 나이 먹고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 자리도 못 잡은 자식들한테 눈치 보이면서 손 벌려야 되고 최저시급도 못 받는 일해가면서 겨우겨우 연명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살기는 싫거든요. 은퇴 시기는 생각보다 빨리 옵니다. 통계를 보면요, 한국인의 평균 실제 은퇴 나이는 오십일 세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스무 살부터 일을 한다고 쳐도 삼십 년밖에 일을 못하는 거고, 요즘은 워낙 취업하기가 힘드니까 이십 대 후반부터 일을 한다고 치면요, 이십 년 정도밖에 일을 못하는 거죠. 즉, 요즘 세상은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오십 대 초중반이면 직장을 그만두는 게 현실인데 사람들의 기대 수명은 갈수록 늘어나서 문제라는 겁니다. 의학기술이 갈수록 발달해서 이제는 백 세 시대가 아니라 백이십 살까지도 살 수도 있겠죠. 오십 대에 은퇴하고 나서 거의 사십 년 이상을 월급 없이 살아야 되는데 노후 준비라는 게 거창한 것처럼 보여도요, 되게 심플합니다. 매달 생활비가 나올 정도로 현금 흐름을 만들거나 아니면 죽을 때까지 쓸 수 있을 정도의 현금이나 자산이 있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배당주로 현금 흐름을 얼마나 어떻게 만들어야 은퇴하고 걱정 없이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통계청 데이터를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은퇴 후에 부부가 생각하는 적정 노후 생활비는 월에 삼백삼십육만 원이고 최소 생활비는요, 월에 이백사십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연금 수급자 중에서 오십만 원 미만 받는 분들이 오십 점 구 퍼센트로 절반이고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미만이 삼십일 퍼센트 정도라고 하니까 최소 생활비에도 한참 모자라다는 거죠. 그리고 평균 은퇴 연령이 오십오 세라는 것도 문제이기도 해요. 왜냐면 예상보다 빠르게 직장에서 나오게 되니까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육십삼 세까지 소득 공백이 생기게 되니까요. 실제로 육십에서 육십사 세 구간의 많은 분들이 연금도 못 받으면서 일자리도 없는 상태로 소득 절벽을 겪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요즘 육십 대 초반에 마트에서 일하시거나 택배, 경비원으로 재취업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런 통계들을 보면요, 은퇴하고 오 년에서 십 년은 버티기가 힘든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어쨌든 종합해보면 은퇴 후에 최소 이백오십만 원 이상은 매달 있어야 겨우 기본 생활을 하고 삼백에서 삼백칠십만 원은 있어야 조금 여유 있는 생활을 하는 건데, 칠십만 원 정도 되는 국민연금을 부부가 같이 받는다고 치면 백사십만 원 정도가 되니까 부부 최소 생활비인 이백오십만 원에 맞추려면 한 달에 백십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누구나 소액으로 노후 준비를 시작할 수 있는 배당주를 고민해보는 게 좋은데, 내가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지, 월배당인지 아닌지 나한테 맞는 전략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국내 시장부터 볼까요? 한국은 과거에 배당 성향이 낮은 편이었지만 최근에 많이 개선되는 편이긴 한데요. 대신에 아직 코스피 평균 배당 수익률은 이 퍼센트대 초반대로 미국 같은 선진국보다 낮은 수준이라고 해요. 업종들도 아이티 같은 대기업들이 배당을 많이 안 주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대신에 국내에서도요, 전통적인 고배당주들은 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통신, 금융, 에너지 분야가 안정적인 배당을 주는 경기 방어형 업종인데요. 예를 들면 통신주인 케이티나 에스케이텔레콤은 매출이 안정적인 편이고 필수 서비스라서 큰 불황이 오더라도 잘 견디는 편에다가 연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 배당 수익률을 꾸준히 제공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배당주 하면 금융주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하나금융지주나 신한지주 등등 은행주들은 순이익 대비해서 배당 지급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익 증가에 따라서 배당도 지속적으로 늘려왔었죠. 이런 배당주들은요, 금융위기 시기를 제외하면 매년 착실하게 이익을 내고 배당을 해왔던 신뢰가 높은 기업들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현금 창출력이 좋고 정부 지분이 있는 공기업들도요, 과거에는 고배당으로 유명하기도 했는데요. 케이티앤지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 십 년 동안 한 번도 배당을 크게 줄이지 않고 매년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높은 배당 수익률을 유지한 대표 배당주라고 알려져 있어요. 케이티앤지 같은 경우에는요, 담배 사업의 꾸준한 현금 흐름에 인삼 건강식품, 부동산 임대 수익까지 더해져서 그동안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한 덕분에 주주들한테 꾸준하게 배당을 나눠줬죠. 그리고 국내 말고 해외 배당주도 살펴보면요, 미국 시장에는 배당왕, 배당 귀족이라고 불리는 수십 년간 배당을 늘려온 기업들이 진짜 많은데요. 예를 들면 코카콜라, 존슨 앤드 존슨, 피앤지 같은 소비재나 헬스케어 기업들은요, 삼십 년에서 오십 년 이상 매년 배당을 증가시켜 왔습니다. 초반 배당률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로 높지 않을 수가 있지만 매년 배당금이 인상이 되면서 인플레이션을 웃도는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는데, 확실히 이런 식으로 배당주를 모아가는 전략은 지금 당장 높은 수익보다는 현금 흐름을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으로 화폐의 가치가 낮아져도 그만큼 배당금이 많아지게 되는 거니까 진짜 돈에서의 자유나 미래 노후 준비로 배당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그리고 개별 주식 말고도 고배당주 이티에프나 리츠도 해외에는 매력적인 상품이 많은 편이죠. 오 퍼센트 넘는 배당 수익률을 주는 경우도 상당히 흔하고 월 배당 주식도 상당히 많습니다. 대신 배당을 무조건 많이 준다고 해서 좋은 기업도 아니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인지, 배당은 꾸준히 지급을 해왔는지 이런 것도 잘 따져봐야 되고요.
그리고 배당주를 모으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세금 문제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배당으로 먹고 산다고 하더라도 세금을 꽤 많이 떼가기 때문에 세후 실수령액을 꼭 따져봐야 됩니다. 국내 주식 배당 소득세는 일반적으로 소득세 십사 퍼센트에다가 지방세 일 점 사 퍼센트가 붙어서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원천 징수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 주식으로 백만 원 배당을 받으면 십오만 사천 원은 떼고 팔십사만 육천 원 정도가 통장에 들어온다는 거죠. 보통 소액 투자자라면 이렇게 십오 점 사 퍼센트로 끝나는 분리과세인데, 만약에 금융소득 합계가 이천만 원을 넘게 되면요, 종합과세에 합산이 돼서 추가 세금을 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 배당은 좀 복잡한 편이에요. 먼저 현지 국가에서 세금을 원천 징수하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은 십오 퍼센트를 미국 세무당국이 떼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에 들어올 때 추가 과세 여부를 따지는데요. 한국 세법상 배당 소득 원천 징수 세율이 십사 퍼센트니까 미국에서 이미 십오 퍼센트를 떼었다면 한국에서는 추가로 안 떼고 넘어오는 구조인 거죠. 반대로 싱가포르나 중국처럼 현지 배당세가 영 퍼센트거나 십 퍼센트 정도로 한국보다 낮으면 그 차액에 해당하는 세금을 국내 증권사가 추가 원천 징수를 해서 최종적으로 한국 기준 세율인 십오 점 사 퍼센트에 맞추는 구조인 거예요. 결국에 해외든 국내든 최종 배당 소득에 대한 세금 부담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국내 주식이랑 똑같이 이자나 배당 같은 연간 금융소득 합계가 이천만 원이 넘게 되면요, 종합과세에 합산이 돼서 추가 세금을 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건강보험료 문제도 있죠. 직장 가입자가 아니라 은퇴자의 경우에는요, 일정 수준 이상의 금융소득이 있으면 지역 건강보험료가 추가 부과되는데요. 현재는 연 천만 원 초과 금융소득부터 건보료 부과 대상인데, 만약에 배당 소득이 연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을 벌게 된다면 건보료 부담도 꽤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은퇴 후에 소득이 배당뿐인 사람이 연 이천만 원 정도 배당을 받으면 건보료 칠 퍼센트에다가 노인 장기 요양보험료 등등 이것저것 다 합쳐가지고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가 각종 세금과 보험료로 빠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 년에 배당으로 천만 원 정도 받으면 실수령은 칠백칠십만 원 정도로 줄어든다고 보면 되는 거죠. 당연히 배당받는 금액이 억 단위로 커지게 되면요, 더 많이 내게 되는 거고요. 보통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드니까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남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인데요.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려면 연소득 이천만 원 이하의 조건이 있는데, 배당이 너무 많더라도 그거를 잃고 지역 가입자가 되기 때문에 세금으로 내는 금액도 따라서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걸 미리 계산을 하고 배당주를 모아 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목표 월 생활비가 삼백만 원이면 세금 떼고 삼백만 원을 받아야 되니까 세전으로는 약 사백만 원 가까운 배당소득을 목표로 해야겠죠. 그럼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은퇴하고 한 달에 필요한 생활비가 삼백삼십육만 원이니까 부부 합산 국민연금 백사십만 원 정도를 제외하면요, 필요한 현금 흐름이 이백만 원 정도가 된다는 계산이 나오죠. 이백만 원이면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이니까 배당 소득세랑 건보료 이것저것 다 생각하면 이십삼 퍼센트 정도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어떤 주식을 어느 정도로 모아야지 세후로 월 이백만 원씩 받을 수가 있는지 대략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사 퍼센트 정도 배당을 받는 주식을 모은다면 칠억 팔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육 퍼센트 정도 배당을 받는 주식이면 오억 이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국내 주식이나 이티에프는 에스케이텔레콤이나 기업은행, 삼성화재, 코덱스 고배당 이티에프, 솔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이티에프가 있고요. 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요, 리얼티 인컴, 아이비엠, 슈드, 에프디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 퍼센트 정도 나오는 국내 주식은 하나금융지주, 기업은행, 키움 고배당 이티에프가 있고요. 미국 주식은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비에프에스, 피에프에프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배당을 더 많이 주는 상품들도 있고 이것보다 더 적게 주는 것도 있는데, 많이 주는 건 다 이유가 있고 적게 주는 것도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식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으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배당을 주는 곳들이 그나마 리스크도 없이 가격 흐름도 안정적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쨌든 월 이백만 원 정도 배당을 받으려면 사 퍼센트 배당주 기준으로는 칠억 팔천만 원이 필요한 거고요. 월 천만 원 정도를 받으려면 삼십구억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물론 이렇게 되면 세금을 더 내야 되니까 사십억 이상 배당주를 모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나한테 필요한 노후 생활비가 얼마나 필요한지 젊었을 때부터 계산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고, 젊었을 때 시작할 수 있는 게 바로 배당주의 매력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근데 배당주만 꾸준히 모으면 다 해결이 될까요? 현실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인플레이션과 실질 배당 성장률 문제인데요. 배당주는 현금이 나오는 건 좋은데 물가가 오르게 되면 배당금의 가치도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일 년에 천만 원 받던 배당이 있어도 물가가 오 퍼센트가 오르게 되면 실질 가치는 구백오십만 원이 되니까요. 그래서 배당금도요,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에 투자해야 돼요. 인플레이션 이상으로 배당을 올려주는 배당 성장주여야 진정한 의미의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이 되겠죠. 특히 국내 기업들은 업황이 나쁘면 과감하게 배당 삭감을 하기도 합니다. 한전만 봐도요, 전력 수요는 꾸준하지만 연료비가 폭등하니까 최근 몇 년간 배당이 끊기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한 종목 배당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고요, 배당 성장성까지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요, 시장 변동성과 개별 기업 리스크입니다. 그러니까 한 종목 배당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고 배당 성장성까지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 배당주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게 아니고 망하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특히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은요, 전통 산업이나 금융주가 많은데 기술 변화나 규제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가 필요한 거고, 정기적인 rebalancing으로 기술 변화나 규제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가 필요한 거고요. 정기적인 rebalancing으로 너무 오른 자산들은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떨어진 자산을 줍는 식으로 포트폴리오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돼요. 무작정 모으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요, 계획과 실천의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전까지 돈을 모아서 배당주를 사면 되겠지 하는데 계획 없이 막연하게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플랜을 세워야 됩니다. 목표 연도나 필요한 자산 규모, 예상 배당 수익률, 저축이나 투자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다 숫자로 써보세요. 예를 들어서 십 년 후에 월 이백만 원 배당을 받으려면 사 퍼센트 기준으로는 일 년에 대략 삼천백만 원 정도의 배당 소득이 필요하고 평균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라면 육억 정도가 있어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지금부터 매달 얼마나 저축을 하고 투자를 해야지만 육억이 되는지도 역산을 해보고, 만약에 부족하면은 노후에는 어떤 지출을 줄일지, 다른 소득원은 없을지 같이 검토할 수가 있겠죠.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하겠지 생각 없이 살면 안 되고 실제 숫자로 확인하고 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문제는요, 무조건 배당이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꼭 배당주가 아니더라도요, 현금 흐름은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임대소득도요, 정말 훌륭한 현금 흐름이고 사업을 해도 되는 거고, 꼭 배당이 아니더라도요, 현금 흐름을 어떻게 만들지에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게 좋다는 거지 무조건 배당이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배당주를 모은다는 건요, 현금 흐름을 만드는 수단 중에 하나인 거지 나한테 맞는 게 뭔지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수학 답안지처럼 정답은 없어도요, 노후 준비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자금 상황, 위험 선호도, 필요한 생활비 수준이 다 다르니까요. 한 달에 오십만 원으로 만족하는 분도 있고요, 오백만 원도 모자란 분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나한테 맞는 전략과 장기적인 계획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아무런 준비 없이 정부나 회사한테 의존하거나 자식들이 용돈을 주겠지 하면서 기대하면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저는 늙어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